예, 안녕하십니까. 산속의 보물찾기입니다. 오늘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능이가 보고 싶어가지고 능이 청찰산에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2주 전에 왔던 산이고요. 지금 능이를 봤습니다. 아직은 지금 7시 조금 넘어가지고 아직 어둡습니다. 산은. 보십시오. 능이버섯입니다. 이 덩어리가 딱 이거 하나만 보입니다. 지금. 더 촬영을 못하겠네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내립니다. 계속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지금 산속의 보물찾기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제가 아까 능이 볼 때 날짜를 빼먹었더라고요. 지금 올라오면서 보니까 이 밤버섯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카메라를 한번 켰습니다. 근데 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어요. 촬영상이 덜 좋습니다. 빨리 촬영만 하고 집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런 봐보시오. 와, 밤버섯이 엄청 큽니다. 이놈. 이렇게 큽니다. 밤버섯. 그리고 저 안쪽으로도 지금 밤버섯 개체들이 꽤 보입니다. 가보니까 이쪽으로 무리를 준비해갖고 나온 것 같아요. 이 밤버섯 채취한 다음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지금 제 마지막 구강자에 들어왔습니다. 능이 제가 2주전에 왔다 갔다 갔잖아요. 그때는 없었는데 역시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아, 오늘 좀 늦는다 늦는다 했는데 그래도 때가 되니까 많이 올라와 있네요. 이렇게 완전히 줄롱이 다발령입니다. 보십시오. 아, 조심스럽습니다. 지금. 아, 딸만한 사이즈는 안 돼요. 아직 종이컵 하나밖에 안 되거든요. 좀 더 키워야 됩니다. 이렇게 있고, 지금 여기도 지금 조심스럽습니다. 지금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건 도토리네요. 잘게 다 먹었습니다. 또 봐보십시오. 다 등이를 이렇게. 아, 이쪽으로 지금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뿐만 아닙니다. 지금. 아, 지금 제가 천천히, 여기는 제 구강자리이기 때문에 천천히 찾고 있습니다. 조심조심 안 밟으려고 바위 위로만 지금 다니면서 찾고 있거든요. 아, 근데 여기도 지금 한 무더기. 와, 이놈은 지금 딸 수 있겠습니다. 아, 보십시오. 이놈은 지금 주먹 하나 정도 되고, 여기 다발령이. 이것도 지금 다 종이컵만 합니다. 아, 3, 4일 후면 멋지게 지금 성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기에 상당히 큰 놈도 하나 봤어요. 아, 자란 놈도 있네요, 벌써. 일찍 나온 녀석들은 이렇게 자라거든요. 멋있는 게 그렇습니다. 자연이란 것이 같이 안 나와요. 나오면서도 일찍 나온 녀석들이 있거든요. 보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제가 찾아놓고 왔는데, 좋습니다. 지금 여기 능이양조는 최고거든요. 지금 여기가. 아, 보십시오. 자, 오늘 제가 첫 능이 이렇게. 아, 여러분 지금 상당히 큽니다. 제 주먹보다도 큰 놈. 오늘 손맛 한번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지금 새끼들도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 행복합니다. 행복해. 이렇게. 역시 때가 되니까 또 올라와 줬네요.
아, 좀 더 여기 한번 찾아보고, 오늘 그렇게 채취할 사이즈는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제가 봐보니까 다 그만그만한 사이즈들이 가지고 3, 4일 정도는 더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제 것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3일 후, 4일 후에는 한번 제가 들어볼 생각입니다. 아, 근데 시간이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아, 그래도 올해 첫 능이 정말 멋집니다. 아, 멋있습니다. 멋있어. 감탄사만 절로 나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제가 저 위에서 지금 노랑싸리를 봤는데 <laughs> 또 밑에 버섯 한 무더기가 보여서 내려봤습니다. 이번에는 붉은 쌀입니다. 아, 제가 많이 안 하는 붉은 쌀이 버섯들. 여기도 완전 한 무더기 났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가지고 저 밑에까지 지금, 어우, 엄청 미끄러워요. 지금 비가 온 미끄러지라서 잘못하면 쭉쭉 미끄러져 넘어갑니다. 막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 붉은 쌀이. 아, 지금 산 환경은 어제 저녁부터 지금 비가 내려가지고 온갖 버섯 천지입니다. 뭐 여름버섯부터 시작해갖고 가을버섯, 뭐 제가 모르는 독버섯도 엄청 많고요. 지금 올라오면서 그 밀버섯 있지 않습니까? 메대독버섯도 많이 봤습니다. 근데 들고 다니려면 힘드니까 일단 내려가면서 채취하려고 아예 손단 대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제 능이 자리 지금 다 보고 나머지 혹시 또 괜찮은 자리 있나 주변을 좀 한번 탐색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렇게 싸리버섯은 많네요 지금. 붉은 싸리버섯. 아, 예, 또 계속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한참 돌아다녔다가 한 자리 더 발견했습니다. 아, 능이가 올라오긴 올라오네요. 보니까 이렇게 여기는 제가 지금 처음 보는 자리입니다. 처음 보는 자리인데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아, 멋집니다. 이 능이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로 해가지고 큰 덩어리가 또 하나 있습니다. 네, 아직 뭐 딸만 것은 아니에요. 딸만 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종이컵만 합니다 지금. 이렇게 참나무 바로 아래서 이렇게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이 근방 또 둘러보면 지금 올라오고 있을 거예요. 근데 조심스럽습니다. 돌아다니기가 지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 아무튼 제가 3일 정도 뒤에 시간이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와볼 생각입니다. 다 지금 놔두고 갈 겁니다. 예, 이상입니다. 완전히 대박을 쳤습니다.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큰 능이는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큰 능이가 벌써 나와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지금 이 쌀이버섯을 보고 지금 왔어요. 노랑쌀이지 않습니까, 이거. 노랑쌀을 보고 지금 아이고 또 사진만 한 장 찍고 내려가자 하고 왔는데, 와, 그 이후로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벌써 이렇게 컸어요, 능이가. 봐보십시오. 이거 제 주먹보다 크고요. 다 봐보십시오. 이거 다 제 주먹보다 큽니다. 지금 다 따도 될 만한 것들입니다 지금.
더군다나 와, 이건 대박입니다. 대박. 보십시오. <laughs> 이건 제 손바닥보다 더 큽니다. <laughs> 이것도 그렇고요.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쌩쌩합니다, 지금. 와, 완전히 대박입니다. 제가 이쪽 다니면서 이 자리는 지금 생자리거든요. 완전히 대박했습니다, 오늘. <laughs> 행복합니다. 행복해. 갑자기 웃음뿐이 안 나옵니다. 세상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을지는 몰랐거든요. 진짜로. 많이 커버렸네요. 진짜로. 여기 고지는 850입니다. 이게 지금 850 정도 되는데, 와, 진짜 올해 아마 가장 큰 능이 같아요. <laughs> 유튜브에 올라온 것 중에서도 가장 큰 능이를 제가 오늘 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행복합니다. 행복해. 감탄사만 저절로 나올 뿐입니다. 예, 계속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하산모드로 소리 빼가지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방금 위에서 산꾼을 한번 만났습니다. 버섯산행으로 오셨다고 하네요. 전주 쪽에서. 근데 아직 능이는 못 벗었다고 그러네요. 올라오시면서 이제 아직 낮은 지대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버섯을 좀 따갖고서 움직이니까 그 뭐냐고 물어봐가지고, 예, 잡버섯들 좀 설명 좀 해드렸습니다. 근데 저기는 뭐 능이 송이 뜯기 모른답니다, 일단은. 근데 지금 이게 요즘 가장 그 시기 버섯사고가 많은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외대버섯, 우리가 밀버섯이라고 하잖아요. 이건 먹는 버섯입니다. 이게 위에 볼록 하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다 외대버섯들, 밀버섯들입니다. 하나 채취해갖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보면은 뿌리가 굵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굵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떨어졌어요. 이게 대하고 저기 가사하고가 떨어진 부침살입니다. 떨어진 부침살. 그 다음에 삿갓 외대버섯은 붙은 주름살이고, 이게 떨어진 주름살. 이것은 먹는 버섯입니다. 근데 모르면은 절대 손대면 안 됩니다. 큰 사고 나니까. 제가 처음에 버섯 배울 때 삿갓 외대버섯 먹고 병원까지 실려간 적이 있었습니다. 안동에서 처음에 버섯 배울 때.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에 이제 정확하게 구분하니까 저는 오늘 뭐 다른 거 버섯 전골 해먹기 위해서 몇 개 지금 채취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다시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많이 귀찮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꺼낸 이유는 조금 전에 제가 외대버섯 소개해드렸잖아요. 근데 이것이 지금 삿갓 외대버섯입니다. 독버섯. 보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것은 보면은 하나 채취해 보겠습니다. 아주 뿌리가 가늘어요. 이렇게. 가늘고 여기 붙어 있죠. 이렇게. 네, 보면은 주름살하고 거시기가 붙어 있습니다. 요 뭡니까, 주름살하고 대가. 이거는 붙은 주름살입니다. 붙은 주름살. 저도 이제 그렇게 배웠는데, 근데 사실 자연에서는 몰라요. 환경 따라서 삿갓 외대버섯도 떨어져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외대버섯도 붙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알지 못하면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대표적인 게 삿갓 외대버섯은 이건 완전히 가늘어갖고 뭐 빻는 맛이 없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가늘잖아요. 이렇게. 근데 아까 외대버섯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대버섯은 엄청 두꺼워요. 배가 뽑는 맛이 있습니다. 이것은 딱 뽑으면 막 봐보십시오. 두께가 이렇게 제 새끼버섯 새끼보다 항상 그렇게 두껍지 않습니까? 이것은 자, 비교해보겠습니다. 양 하는 거, 이렇게 아주 가늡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나는 긴 것은 식용버섯, 그 다음에 요거 가는 것은 삿갓여도버섯, 독버섯입니다. 이상입니다.